연애를 잘 <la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슬기가 알려주는 연애! 말랑씨 연애 좀 잘 아시나? 제가 연애하면 또 고수죠. 아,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연애에 대해서 고민 상담을 하신다고 하시니 말랑이가 대답해드릴게요. <laughs> 말씀해보세요. 아유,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아니 <laughs> 말해준다는데.
Ready.
과연 시청자분께서 어떤 연애 상담을 하실지 기대가 되는데요. 언제 말씀해 주시죠? <laughs> 알았어. 연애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애를 잘 <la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연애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내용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냥 물어보세요. 정말 진심으로 궁금해요. 저 연애 정말 많이 해봤어요.
입만 벌리면.
전화로 고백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. 시청자분께서 전화로 고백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는데요. 여러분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니. 알았어. 두둥탁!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면 안 될까요? 아, 나가셨습니다. 슬기의 쫓아내는 방법! 아, 궁금한 거 하나 생겼는데 못 물어보겠네? 왜요? 1집 1집 하는 사람들은 연애를 어떻게 하냐고요? 진짜 일이랑 집만 다니시나요? 제주도에서 혼자 살아요? 그 제주도가 바다잖아요. 바다에서 인어공주를 한번 찾아보는 건 어때요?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인어공주와의 만남 얼마나 낭만적입니까? 마치 인어공주는 나만 바라봐줄 것 같지 않나요? 시다바리로 전직하게 해줬습니다. 자, 진지하게 고민 상담 드리면 결혼을 하세요.